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다 썼다는 소식을 전해드리는데요. 무엇을 다 썼을까요? 제가 시인, 시인이니까 어, 시를 다 썼다, 시집을 내기 위한 그 많은 시를 다 썼다, 또는 수필과 소설을 좋아하니까 소설을 다 썼다. 아, 이게 아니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자, 요거 옵스킨 미스트, 옵스킨 미스트 잘 알고 계시죠? 이 옵스킨 미스트를 드디어 다 썼습니다. 자, 아, 마지막 사용할 수 있는 정도만 딱 이제 남아서 오늘 마지막 사용을 제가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네, 제가 이렇게 안경을 벗고 한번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다시 안경을 끼고요. 자, 이렇게 옵스킨 미스트, 옵스킨 미스트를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요. 아, 뭐 아시다시피 이제 오래됐죠. 어, 그런데 보통 이제 이렇게 남자라서 이렇게 좀 쓰다 안 쓰다, 또 한동안 뭐 몇 달 동안 안 쓰다, 이렇게 이제 이 되면서 어, 지나왔습니다. 보통 이제 남자들이 많이 그러죠. 이제 저는 이제 선크림 같은 거 잘 안 바르는데 아내가 하도 이제 막 뭐라고 하고 잔소리를 하니까 나갈 때 이제 선크림을 바르는 정도이고요. 또 실제로 어떨 때에는 선크림 아우 바르기 귀찮아서 그냥 바른 척하고 조용히 나가다가 아내가 거실에서 여보 선크림 발랐어? 그럼 또 아우 거짓말하기 뭐 하잖아요. 안 발랐는데 발랐다고 하기 뭐해서 어 깜빡 잊어버렸네. 그래서 그렇게 이제 선크림 바르고 나간 적도 있고요. 뭐 로션도 아내가 듬뿍듬뿍 바르라고 하는데 아유 그냥 그런 것도 막 귀찮고 번거롭고 막 이렇잖아요. 보통 남자들이 그렇죠. 아, 그래서 이 옵스킨도 뭐 쓰다 안 쓰다 조금씩 쓰다 그렇게 되다가 최근에 제가 아예 이제 책상 앞에 딱 놨습니다. 제 책상 오른쪽에 책, 책이 이렇게 읽을 책들이 몇 권 있는데 그 옆에 딱 놓고 보는 대로 보이는 대로 딱 이렇게 이제 이 뿌려서 드디어 이제 이것을 다 썼네요. 아, 참 완전하게 다 사용돼서 이제 기쁘고요. 자, 다른 제품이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다른 제품이 있으면은 또 다른 제품을 또 사용할 수 있고, 또 이후에 어, 정말 잘 해결되고 그러면서 다른 제품 광고도 또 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또 제가 해보게 되네요. 또 최근에 또 이 옵스킨 미스트를 아마 자주 사용하고 매일 이렇게 사용하게 된 배경은 어쨌든 지금 이제 힘든 시기, 마음이 힘들고 또 어렵고 그러잖아요. 또 애틋한 마음도 있고 안타까운 마음도 있고, 그래서 이것을 제가 잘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의 성향으로는 이걸 이렇게 끝까지 완전하게 사용했다는 건 정말 대단한 건데요. 제 작은 딸이 한 몇 년 전에 이렇게 영국 여행 갔다 오면서 향수를 사다 준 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잘 사용을 안 하게 돼 가지고 굉장히 많이 남아 있거든요. 아마 어, 뭐 지금의 일이 없었다면, 이제 오월 달에 발생했던 그런 일이 또 그런 사고가 없었다면 이것도 책상 위에서 이제 오래 그냥 조금 쓰다가 오래 있었을 건데, 이번에는 이제 이렇게 어쨌든 오월 달부터 사고가 발생해서 안타깝고 또 힘들고 속상하기도 하고 애틋하기도 하고, 아, 이런 감정이 이제 이 지속되어 있기 때문에 제가 이거를 작심하고, 아니 작심하고가 아니라 그냥 책상 앞에 놓으니까 자연스럽게 딱 열고 칙칙칙칙, 또 거기에 읽을 책들이 있을 때 책상 앞에 앉으면 컴퓨터도 있지만 오른쪽에 딱 손잡을 때 놓고 또 앉으면 칙칙칙칙. 그래서 드디어 다 썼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고요. 자, 제가 그래서 미, 이 옵스킨 미스트를 다 사용한 것을 나름 저에게 소박한, 소박한 일상이지만 소박한 즐거움이어서 함께 나누고 싶어서 방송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살아가는 이유, 꿈을 꾸는 이유, 모두가 너라는 걸. 네가 있는 세상 살아가는 동안 더 좋은 것은 없을 거야.
몇 월 달이죠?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여러분을 만나 뵈서 영광이었습니다.
시월의 어느 멋진 날에.
행복하세요!